어느 시점부터 영상 속 제 시트의 색상이 밝아진 걸 눈치채셨을 겁니다. 사실 칠월 중순경 리무진시트 그리고 실내 풀 트리밍을 진행했는데요. 충분히 실사용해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제 리뷰 영상을 올려봅니다. 실내 분위기에 변화를 주고 싶은 분들, 그리고 리무진시트 시공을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투톤 컬러로 리무진 시트에 실내 트림도 포함해서 풀 트리밍 하는 걸로 진행을 했고요. 원래 브라운 계통 색상을 좋아하기도 했고 밝은 색상으로 실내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어서 바닐라와 taupe 이 두 가지 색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시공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기본 컬러 블랙으로 출고했던 그 아쉬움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장기 렌트로 출고했기 때문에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제가 출고한 당시에는 블랙밖에 선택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출고를 했고요. 두 번째는 출고 시 기본으로 제공되는 가죽은 일명 베지터블 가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환경을 생각해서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이게 통기성이 썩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좀 땀이 많이 차더라고요. 실제 가죽으로 시공하면 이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언급했지만 장거리 운행 시의 허리 통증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본 시트가 허리 통증을 좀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리무진 시트로 개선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시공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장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색상은 이 개인 취향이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 조합으로 원하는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바닐라라는 화이트 톤에 가까운 아이보리 색상을 선택했는데요. 투톤 컬러로 선택한 브라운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사실 제가 선택한 브라운은 taupe라고 불리는 컬러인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브라운보다는 조금 밝은 브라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파 가죽으로 시공을 했는데요. 마침 한여름에 출고한 덕에 효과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가죽으로 교체해서 그런지 땀이 예전보다 좀 덜 찼고요. 그리고 추가로 들어간 메모리폼 덕에 확실히 운행 시 허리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기존 시트 대비 빵빵해진 걸 볼 수 있고요. 시공 후에 장거리를 몇 번 다녀봤는데 확실히 푹신푹신해지고 착좌감도 좋아졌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죽과 가죽이 맞닿는 부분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이 가죽과 가죽이 닿는 부위에서 잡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시공해주신 업체에 문의해봤는데요. 맞닿는 부위에서 가죽 마찰음이 날 수 있는데 해당 부위에 가구 광택제나 보습크림을 바르면 개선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습크림을 발라놨는데 확실히 소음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공하고 한 이에서 삼 일 정도는 시공에 사용된 접착제 냄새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이게 가죽을 덧대는 방식이거든요. 그 접착제로 붙이는 시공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시공하고 나서 한 이, 삼 일 정도는 접착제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시공 후에 넉넉하게 한 삼 일 정도는 냄새를 충분히 빼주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밝은색 시트를 시공했기 때문에 당연히 따라오는 문제이긴 한데요. 옷을 입을 때 좀 예민해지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신 부위가 가장 이염이 잘 되는 부위인데
한 달 반이 지난 이 시점 시트의 퀄리티를 보면 아직 변색도 없고 또 색이 스며든 경우도 없었습니다.
한 달 이상 사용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물질이 일부 부위에 묻더라고요. 그래서 물티슈로 쓱쓱 문질러 봤더니 깔끔하게 없어졌습니다. 밝은 색상 가죽이라서 혹시나 오염이 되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지우기 힘든 물질이 묻지 않는 이상 어렵지 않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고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시트 시공을 진행한다고 하면 조금 아까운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출고한 지 십 개월 만에 쨍쨍한 시트를 포기하고 시공한 거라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요. 하지만 결과물을 보니 그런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매우 만족스러운 시공이었습니다.
사실 리무진 시트만 시공한다면 그래도 접근 가능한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만 풀 트리밍까지 진행한다면 금액대가 확 높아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트와 트림의 색상을 맞추는 게 아무래도 더 예쁘다 보니 만족도는 함께 시공했을 때 가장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리무진 시트만 진행하고자 한다면 되도록 기본 트림 색상과 잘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컬러 선택의 폭이 넓기도 하고 또 기본적으로 일 대일 상담 후에 진행되기 때문에 차량에 어울리는 컬러로 잘 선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쪼록 리무진 시트 그리고 풀트리밍 시공 고민 중이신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겠고요. 이상 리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좌니전이었습니다.